아, 오늘 꼬막 무침 하고 숙회.
꼬맥. Yes. 입맛 돌겠다, 야.
그러니까 꼬막, 솔직히 꼬막 무침은 꼬막비빔밥까지 간다.
아우, 으아.
아, 요거는 이제 꼬막이 삶아줄 물인데 조금만 간합시다. 양조간장 요만큼 섞습니다. 진간장도 요만큼 섞어주세요. 참기름 넣어줘야지. 참기름 좀 많이 넣어야 돼.
많이 넣어야 돼. 향긋하려면. 팍팍 넣자.
참치액 조금 넣어주고, 미호가 들어가도 돼. 어이구, 너무 들어갔네 생각보다.
미어는 많으면 좋아.
그리고 꿀.
꿀을 왜 넣어?
설탕 대신에.
자꾸 변칙꿀을 쓰네. 이거 알토란도 아닌데?
오늘 그냥 개 변칙으로 간다, 민기라. 꽉 잡아.
너무 변칙구야.
꽉 잡아.
너 요리로 여성을 꼬셔본 적 있어?
뭐 사귀다 보면 가끔씩 요리를 하지. 생각해보니까 요리 잘하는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네.
그간 널 지나온 여성들에 대한 비하야?
요리를 못하는 수도 있지.
<laughs>
자, 알토란 비법 들어갑니다. 개식초.
이런 방법이군요, 어머니.
살짝 들어가고, 그리고 약간 상큼, 새큼 해야 되나?
아, 식초 들어가야지.
식초 살짝 들어가줘야 돼. 그리고 간장을 더 넣었으니까 꿀을 하나 더 넣자.
꿀이 맞을까, 설탕 대신?
뭐야, 원래 꿀이 더 좋다니까? 비싸서 못 쓰는 것 뿐이지.
난 입맛이 가난한데 어떡해. 근데 너도 돌이켜보면은 배고플 때 먹었던 음식들이 더 맛있지 않아?
난 그래도 지금 스시 코우지 가는 게 좋다.
나 아직도 쿠쿠가 왜 이렇게 땡기냐.
<laughs> 근데 팩트 코우지 가본 적 없어.
<laughs>
이렇게 내가 오늘 많이 사놨거든.
어.
해감을 한 좀 해놨어. 이제 넣자. 이쪽 거품만 거둘게.
음.
왜냐면은 어쨌든 조개잖아.
음.
이 육수가 맛있거든.
음.
꼬막숙회나 이런 거는 뭐 뜨끈할 때 먹는 그런 게 아니라서 오히려 쫄깃하게.
음.
민기라, 카메라 꺼라.
응? 왜?
너 이제 그냥 다 까야 돼.
<laughs> 손 진짜 많이 가는구나. 한 20분 까던데?
아, 20분 넘은 것 같은데? 꼬막 진짜 제발 사드세요.
비싼 이유가 있었다.
와,
우와!
많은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그러고 이제 만든 거
안 짤 만큼. 어때요?
존나 맛있는데?
기대된다. 가게 가서 이만큼 먹으면 얼마야?
10만원 나올 것 같은데?
밥 먹으러 나오라고 하는 엄마처럼 너무 일찍 불렀나? <laughs>
와, 미나리 향 미쳤다.
향긋하다. 오늘 입춘이잖아. 봄 느낌 난다.
좋아.
마지막으로.
아낌없이.
오케이.
먹장.
와, 비주얼 미쳤다. 아, 원래 이거 꼬막비빔밥 소주랑 같이 먹는 만미!
만미!
<laughs>
배고파 죽겠네.
먹어보자.
드슈 드슈 드슈.
일단 꼬막의 맛을 느껴보겠습니다.
와, 와우, 진짜 폭력적이다 비주얼.
맛있다.
꼬막비빔밥
안 그래도 꼬막을 한번 캐러 가야 되나 했는데 꼬막을 먹었으니까 안 캐러 가야지.
잘 생각했어.
하지마. 하지마.
이거 진짜 최악이야.
너 후회해.
아니, 난 비빔밥 만들어줄 생각이 없는데.
냠냠. 아, 봄이 왔다.
아, 숙회 맛있는데? 쫄깃쫄깃하니.
일단 생 숙회 맛을 한번 즐기고.
아, 술 땡긴다 이거.
청아 먹을래?
한잔 할까?
야!
먹어도 돼 오늘 근데?
야, 꼬막이 존나 많다.
야, 꼬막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한 숟갈 들었는데 꼬막 한 6개는 들어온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비싼 꼬막 비빔밥이다.
꼬막 제정신이요?
왜? 너도 달라고?
너 어떻게 눈을 뜨자마자 이렇게 먹을 수가 있지?
미쳤다.
너무 술안주인데?
야, 미나리 일품이다.
미나리가 잘 어울린다.
야.
아니, 요즘 일것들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하지? 어제 얘 오코노미야끼. 짠.
오코노미야키가 맛있어서.
우리도 이제 경험이 너무 많이 쌓여서 실력이 늘어버렸어.
아, 얘네 둘 요즘 요리 너무 잘해.
너무 좋아.
그리고 수염 좀 기르니까 진짜 좀 잘하는 요식업 사장님 같지 않냐?
형 불법적인 일 하다가 자금 세탁하려고 차린 꼬막 비빔밥집이 잘 돼가지고 그대로 그냥 진행하고 있는 상황.
너 진짜 요리 잘하는 것처럼 보이려면 삭발해야 돼.
2024년에 메타를 바꿔서 네가 밀고 얘가 기르자. 어때?
너무 좋아. 난 좋아.
좋아.
나 오늘 부산 아니네.
형 비호감 돼, 안 돼.
두상 레전드는 건우 아니야?
전 미키마우스 바로 튀어나와요.
<laughs> 여보?
아, 이거 M자 탄 막 이렇게 동그랗게 파져가지고.
저번에 우편함에 디즈니에서 우편물이 있는 거야.
<laughs>
너 저작권으로 신고한다는데?
무인도에서도 미키 모양 그리면은 헬기 타고 온다는데
야, 생긴 게 이러면 어떡하냐?
조심해라.
디즈니야. 야.
근데 이제 미키마우스는 저작권이 없다고 들었는데?
이제 풀었다고.
이번에 소실됐어.
맞아.
그래서 건우 머리도 안전해.
그럼 나도 이제 삭발할 수 있다.
이번에.
실컷 까고 댕겨.
이거 한 반쪽 남은 거는 조금 색다르게 갈까?
어떻게?
청양고추 3개 넣어가지고.
아우, 좋은데요? 난 삭 다르기 전에 먹을래.
아, 나도.
사실 나도 위염이 좀 있어가지고.
위험.
형주야, 청양고추 좀 덜 썰어라. 세 숟가락 남았어.
청양고추는 기호식품으로.
하나만 먹어봐야지.
먹어볼까?
오, 향 세다.
오!
야, 엄청 매운데?
살짝 넣어가지고 막 칼칼하잖아.
야, 어른의 맛. 어른의 맛이다.
야, 청양고추 넣는 순간 2라운드야.
넌 그 수염 언제 깎을 생각이야? 이제 댓글이 점점 분분해.
뭘 깎어 이거를.
아.
내가 이제 어깨가 무거워지기 시작했어.
닥쳐.
왜?
나 나한테 DM이 이렇게 많이 온 적이 없었는데.
몇 깎대?
막 욕이 나한테 대지 마.
야, 그걸 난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어.
그러니까 처음이야.
아, 얘 여기 일로 오는 거?
내 머리 왜 안 미냐 이런 거 있잖아.
시원하게 머리 안 밀 때 됐어.
나 안 밀고 있어. 이렇게 길러보게.
아, 송형주는 버킷리스트를 하나 달성했다.
수염 기르기?
꼬막비빔밥 해먹게?
은길이한테 몰래 보너스 찔러주기?
오타니 실제로 보는 게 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아!
와, 맞아 맞아.
왜?
어떻게 했노?
개노가다 뛰었지.
티켓 샀어?
와.
40만 원 주고 사서.
샀어.
야, 도움 안 받고 혼자 한 거야?
우와.
40만 원?
와.
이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으니까 무조건 샀지. 근데 사고 나서 좀 비쌌나? 이 생각했는데 전혀 비싸지 않았어.
왜?
왜냐면은 야구의 세계화를 위해서 메이저리그가 개막전을 각국에서 해. 근데 이번에 서울에서 처음 하는 거야.
한국은 처음이야.
언제 하는 거야, 언제?
와, 서울에서 해?
3월 20일 날.
이거 되게 기념적인 일이야.
5경기 이런 게 아니라
개막전이야, 개막전.
어디랑 어디랑?
샌디에고랑 거기 김하성 선수 있는데.
그걸 한국에서 한다고? 우와. 너는 올해 버킷리스트 있어?
일단 유튜브 100만.
할 수 있겠지?
중요한 문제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우리 지금 좋아.
너가 잠만 안 잔다면.
은길이가 공장처럼 찰리 채플린 돼야 돼.
이렇게 편집을 이렇게 해야 된다고?
<laughs> 계속 줘요.
양산형 유튜버처럼 계속 만들어 나가는 거지.
계속 줘요. 계속 줘요.
해볼게 한번.
너는 있어?
그냥 집 이쁘게 만드는 거.
그래서 투기 세력 만들어가지고 펌핑한 다음에 높은 가격에 되팔기.
그래서 이끼처럼 동네 어르신들이랑 자꾸 요즘 커넥션 만들더라고.
맞아.
어르신들, 제가 카지노를 가지고 온다니까요.
제가 여기 핫소스를 사게 만들겠습니다.
<laughs> Put your hands in the air.
옆집에 핫소스를.
<laughs> 근데 야, 궁금하다. 요즘에 그 말랭그리스 최근에 그건 건너뛰고 썸네일 말랭그리스 하자마자 건너뛰었어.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오늘 건우가 이거 시청자들도 약간 쉬어가라라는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너무 질릴까봐.
아니 근데
아, 빨리 말랭하우스 내놓으라고. 씨, 가짜는 거 하지 말고 말랭하우스
아, 얘 존나 웃겨. 애들 반응이.
아니 그거 다 하루에 하나씩 찍을 수가 없어요 그거를.
내놔.
그래.
아, 근데
알겠는데 말랭하우스 내놓으라고.
말랭그리스.
형 내가 못 본 걸로 할게 이런 거 존나 많아 얘 댓글 댓글에.
아니 지금 뼈대만 남기고 다 부쉈어 안에.
<laughs> 아, 대들보도 나왔어?
오.
몇 년 된 집이야?
아, 대들보가 없어.
어? 어?
아.
그때 본 게 거기서부터 거기까지밖에 없어.
엊그저께 지은 거야?
대들보 이게 없겠네. 그러면 몇 년 전이면.
아, 대들보 대신에 그냥 빔으로 넣을 것 같고, 그 다음부터 이제 내가 해야 되는데 열심히 해볼게.
좀 걸리겠다.
우리 한번 불러 또.
필요하면 부를게.
아, 그리고 나는 우리 촬영이나 어디 갈 때 이렇게 외곽으로 나가서 찍는 게 되게 재밌어. 우리는 맨날 찍으니까 우리끼리 밖에서 찍으면은 진짜 놀러 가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
좀 리프레시가 되지?
이제 진짜 날 풀리면은 돌아다닐 때 진짜 많아져. 지금 딱 그거 자켓 입을 날씨.
맞아.
후드티. 아, 너무 좋아.
후드만 입으면 죽어. 뭐 하나 살짝 얇게 살짝 걸치는 날씨야.
오타니 유니폼?
사야 돼, 사야 돼.
예쁘게 입는 방법은,
니 있잖아.
니들이 찢었잖아요, 시벌.
아, 맞다, 맞다.
그럼 형 뭐 입고 가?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전 소속팀 옷이어가지고 이번에 brand new 새로 LA 다저스로 새로
아, 맞아. 추추. LA 다저스로 파란 색깔로
그
뽑아야 돼.
사재.
사는 게 내 것도 사라.
잘 찢었네.
<laughs> 왜요?
아, 나도 형이 주면 팬 한 게.
파란 색깔. 이 새끼 그래서 첼시도 사달라
오타니가 근데,
그래서 첼시 된 거야. 옷 사주는 사람 팬해.
해가지고.
아, 오타니가 멋있더라고.
오타니 노트 알아? 오타니 노트? 오타니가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 계획 쓴 게 있어.
만다라트.
아, 그거 알지.
알아, 알아? 그 대박이야.
그거랑 유튜브에
그거 마인드맵처럼 이렇게 한 거. 나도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마인드맵 썼던 거 기억나지?
배건우 만다라트가 있다고?
그래, 형 기억나지?
어, 그거 있었어. 있어, 있었어.
평행이론이야 이거.
어, 있었어.
월 50 벌기.
어.
<laughs>
월 50벌기.
어? 웃어요? 진짜 50만 원 처음에 첫 목표로 마인드맵 썼을 때 월 50만 원 이렇게 내가 적었었어.
어, 월 50만 원. 인스타 DM 오는 여성들 거부하지 않기 이런 거 있어.
<laughs>
그건 요즘도 충실히 이행하고 있더라.
어.
아, 나 힘들어. 나 이제 마무리해.
야, 그래, 고생했다. 넌 요리했으니까 가서 쉬어라.
아, 이거 벌써 치우기 빵.
10분만 털어줄게.
치우기빵 하자. 그래, 내가.
내가 갈게.
영상에 보여준 적 없잖아.
내가 샀다 가져올게.
응.
와, 존나 떨린다 이거. 아.
그래, 건우야. 넌 촬영도 도와주고 했으니까 여기 나갈 수 있게 기운을 줄게.
저 말하면 안 되더라.
그래 봐라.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이고.
자신 없는 놈부터 내.
장사.
형 뭐예요? 형 알리보다 낮아요?
1등.
진짜 이건 짠 게 아니야. 338이었어.
338이었어.
338.
아, 난 기분 좋았는데.
와.
이거 이길 탈출할 줄 알고요?
어. <laughs> 지금 미키마우스 나오는 거 봐. 씨. 미키마우스 나온다. 씨.
38이 오랜만인데?
날 도와줘. 너네랑 시청자는 뭐.
아, 이걸 버려야죠.
이걸 버려야지.
아싸, 이겼다. Fuck you. 치워.
야, 광땡이 이렇게 나와?
광땡이 연속을 어떻게 나와? 잘 안 써봤지.
야, 광땡들이 나와? 아, 근데 정직하게 아까는 38이었고 지금 13이네.
맞아. 그러네.
내가 치운다.